지난달에 상담했던 고객님 차량이 이번 주에 드디어 출고하게 되는데 볼 때마다 진짜 예뻐요. 호불호가 없다고 봐도 될 정도로 예쁘기 때문에 만 보시는 분들은 이 모델만 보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신차부터 폐차까지 준카입니다. 지난 10월 연휴가 너무 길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대급 매출을 찍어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이달은요, 특별히 좀 더 높은 할인가를 준비했는데요. 어떻게든 더 높은 할인가를 만들어냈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보다 더 나은 서비스와 그리고 할인으로 만족을 하실 겁니다. 우선 수입차는 매월 프로모션 조건이 달라지죠. 그런데 월초와 중순의 프로모션이 조금은 상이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월초다 보니까 예상 프로모션 정도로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예상이지만 어느 정도 적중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BMW 같은 경우에 수입차 판매량 1위죠. 굳건히 1위를 지키고 있는데, 그렇다는 거는 12월 연말까지 기다렸다가는 인기 차종이란 거는 전부 다 빠져가지고 이 할인가는 의미가 없어질 수도 있다는 거죠. BMW가 목표한 매출을 다 찍는 순간 할인은 그만큼 줄어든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수입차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께는 이달 할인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고요. 저희 신차는 준카는요, 현금 할부, 리스렌트 모든 금융을 다 담당하고 있으니까요. 이 조건의 차를 구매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이 조건으로 구매가 가능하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11월 BMW 프로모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1시리즈입니다. 수입차 입문용으로 가장 많이 거론되는 모델 중 하나인데요. 이달 프로모션이 600만원까지 가능하고요. 평소 수입차에 대한 로망이 있다거나 큰 차량에 대한 부담이 있으신 분들, 이분들은 이 모델을 눈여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2시리즈입니다. 전부 다 26년식이고요. 액티브 투어러 모델은 800만원, 그랑쿠페 모델은 600만원까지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랑쿠페 모델이 이번에 신형 모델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600만원까지 할인해주고 있다? 굉장히 높은 할인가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콤팩트한 차체를 자랑하는 BMW 특유의 주행 감각을 느끼면서 효율성까지 가져가길 원하시는 분들께는요, 적극 추천드리는 모델이고요. 다음은 3 시리즈 볼게요. 320i는 베이스 기본 모델이랑 M스포츠 모델이 25년식 물량이 조금 남았습니다. 무조건 잡으셔야 되는 모델이고, M스포츠는 1000만원까지 할인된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이 밑으로는 전부 다 26년식 모델을 기다리시면 됩니다. 연식이 변경되면서 BMW는 차량가 인상이 되지 않았죠. 이 점이 또 장점인데 뭔가 옵션 하나가 조금은 빠진 모델도 있으니까요. 이것도 참고하셔가지고 25년식과 26년식 전부 다 비교해서 차량 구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320i 같은 경우는 2%대 저금리가 가능한 상품도 있기 때문에 이 조건으로 차량을 구입하셔도 되고요. 리스로 구매하길 원한다 하시면요, 저희 신차는준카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25년식 마지막 물량이 별로 안 남았어요. 그래서 무조건 저는 25년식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4시리즈입니다. 4시리즈는 전부 다 26년식이죠.
BMW는 26년식이라고 해서 가격 인상을 하지 않은 것도 대단하다고 보는데 할인까지도 엄청납니다. 1,000만 원까지 할인돼요. 1,000만 원이라는 거는 굉장히 엄청난 수치이기 때문에 이 4 시리즈에 1,000만 원을 할인해준다? 그러면은 지금이 무조건 구입 적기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4 시리즈를 구입 안 할 이유가 전혀 없기 때문에 저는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Z4 역시 가성비 오픈카를 원하시는 분들께 포르쉐의 박스터가 너무 비싸다, 그런데 오픈카의 느낌을 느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저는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5 시리즈입니다. BMW의 효자 모델이죠. 5 시리즈는 할인이 항상 비슷해요. 여기서 큰 변화가 더 이상 없기 때문에 이 이상의 할인은 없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점이 저는 또 장점이라고 봅니다. 제가 렉서스 ES300H를 타는 이유도 바로 이 이유 때문이에요. 할인이 너무 들쭉날쭉하면은 내가 이달과 지난달에 샀을 때의 차량 가격이 너무 다르다? 그러면 기분이 좀 나쁠 수 있잖아요. 그런데 5 시리즈는 왜 전 국민들이 사랑하는지 이 할인가만 봐도 알 수가 있습니다. 차량가의 70%까지 납입을 하시면은 무이자까지도 가능한 상품이기 때문에 이 차량은 적극 추천드리고요. 꼭 개인 사업자, 법인 사업자 이런 분들만 리스를 하는 게 아닙니다. 요즘에는 고소득자 직장인분들도 5 시리즈 정도는 리스로 출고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한테도 저는 추천드리고요. 이달 할인 정말 괜찮으니까요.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고 5 시리즈 한번 눈여겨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요, 이달 할인이 900만 원까지도 가능합니다. 520i랑 다른 점은 차량가가 더 비싼데 50%까지만 내더라도 무이자입니다. 다만 할인이 조금은 아쉽기 때문에 이건 미리 대기를 걸어두시고 할인가가 조금 높아졌을 때 그때 출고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은 대기가 굉장히 길기 때문에 그냥 마냥 기다리면은 차 못 받습니다. 그래서 대기부터 걸어둬야 되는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7 시리즈입니다. S클래스와 가장 많이 비교되는 대표적인 모델인데 이미 S클래스를 앞질렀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굉장히 훌륭한 차량이죠. 그냥 할인도 괜찮은데 법인 대표님들이 구매하게 된다? 그럼 또 엄청난 할인이 있습니다. 차량가의 추가 2% 할인, 거기다가 400만원 추가 할인. 그래서 개인보다는 법인 대표님들이 많이들 구입하는 차량이죠. BMW 자사 파이낸셜까지 이용하게 되면 무이자도 가능한 차량이기 때문에 이 7 시리즈를 안 탈 이유가 없어요. 여유가 된다. 그리고 내가 보다 좀 더 젊은 느낌의 대형 세단을 끌고 싶다. 그러면은 S클보다는 7 시리즈도 한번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 7 시리즈 같은 경우는 저희 같은 타사와 BMW의 자사 financial 기준이 조금은 다릅니다. 그래서 둘 다 비교를 희망하신 분들은요, 저희 신차는 준카에 연락 주시면요, 담당 팀장님 배정해서 굉장히 친절하고 디테일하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7 시리즈 구매는 무조건 신차는 준카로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8 시리즈입니다. 단종을 앞둔 모델이라 그런지 여전히 할인가가 굉장히 높아요. 아주 합리적인 가격에 이 8기통 차량을 소유하고 싶다, 그런 분들에겐 제격이지 않을까 싶어요. 저도 이 8기통에 도전하고 싶지만 야, 감가 생각하면 참 무서운 그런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다음은 SUV인데요. X1부터 볼게요. 전부 다 26년식 모델이죠. 그런데 800만원까지 할인해주고 있어요. 이 모델은 전국에서 찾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빠르게 문의 주셔야 되고요. 다음은 바로 X2를 보면요. X2는 25년식 기준이에요. 그런데 1000만원까지 할인 중이죠. 차량가가 좀 더 높은데 X1보다 좀 더 스포티한 차량을 원하신다, 그리고 높은 할인가를 원하신다, 그러면은 X2 무조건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은 X3입니다. X3는 온라인상에서 인기 없다, 못생겼다, 뭐 이런 말이 굉장히 많이 나온 모델이죠. 저도 실물 보기 전까지는 사실 긴가민가 했습니다. 그런데 실물을 그건 못 보신 분들이 하시는 말씀이고, 실제로 보면 굉장히 수려하게 잘 빠졌습니다. 할인도 꾸준히 200만원까지 하고 있는 모델인데 더 이상의 변동은 솔직히 없을 것 같습니다. 충분히 대기가 긴 모델이기 때문에 이건 그냥 이 정도 할인의 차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정도 할인에도 정말 많이 팔리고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나는 X3를 원해, 그러면은 이달이 구입 적기입니다. 다음은 X4입니다. 8 시리즈와 같이 단종을 앞둔 모델이죠. 이거 계속해서 단종이라고 하고 있는데 사실 언제 단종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동안 뽑은 물량들이 많기 때문에 그 모델이 다 없어질 때까지 할 것 같은데 이미 최고 할인가를 찍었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 이상의 할인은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내가 X4를 사겠다 안 사겠다 정도만 정하시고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미 할인은 max입니다. 자, 아빠들의 드림 카 X5 보겠습니다. 여전히 프로모션이 굉장히 좋은 차량인데 문제는 차가 많이 없어요. 특히나 7인승을 구하기가 정말 쉽지 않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준카는요, 전국을 다 뒤져서 최대 할인 조건으로 어떻게든 찾아서 맞춰드립니다. 아빠들의 드림 카, 이 1억 원이 넘는 드림 카를 원하시는 분들은 준카를 믿고 한번 맡겨주시고요. 참고로 X5는 BMW 스마트 할부를 이용하게 되면 차를 남들보다 빨리도 받을 수 있고요. 80만원씩 5개월간 총 400만원까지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 지원금을 받고도 저희 같은 에이전시와 비교했을 때는 총 납입 금액이 더 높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더 냉철하게 비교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X6입니다. 지난달에 상담했던 고객님 차량이 이번 주에 드디어 출고하게 되는데 X6는 볼 때마다 진짜 예뻐요. 호불호가 없다고 봐도 될 정도로 예쁘기 때문에 X6만 보시는 분들은 이 모델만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차가 현재 얼마냐? 1300만 원까지 가능하고요. 빠르게 연락 주셔야지 이 할인가 잡으실 수 있다는 점 유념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X7입니다. 아빠들의 드림 카가 언제부턴가 이렇게 높아졌는지 모르겠어요. X5, X7 현재 대기가 너무 길어요. 어찌 보면 너도 나도 원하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 정도로 대기가 너무 긴데요. 이 할인가 그대로 받기를 희망하신 분들은 당연히 빠르게 문의 줘야 됩니다. 이 고민하는 순간 이 할인가는 물론이고 차량 배정은 내년이 될 수 있다는 점을 꼭 유념해 두셔야 돼요. 이미 할인가 max입니다. 그리고 인기가 하늘을 이미 뚫었어요. 그냥 이 차량은요, X5 7인승 보신다? 그리고 X7 6인승 보신다? 그럼 당장 대기부터 걸어야 되는 차량입니다. 보통 외장은 블랙, 시트는 타르투포, 이 색상을 원하시잖아요. 이거는 모든 분들이 다 원하는 컬러이기 때문에 이 색상을 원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서두르셔야겠죠. 다음은 대형 SUV XM입니다. XM은 7 시리즈처럼 법인 할인이 정말 다양하게 적용되는 대표적인 모델이기 때문에 각 딜러사마다 할인이 너무 제각각이에요. 이 모델을 전부 다 개인이 알아본다? 정말 힘듭니다. 그래서 저희 신차는 준카는요, 최대 할인 조건으로 전국에 있는 딜러사 중에서 가장 나은 조건을 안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빠르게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은 전기차가 대세인 만큼 전기차 모델의 할인도 굉장히 궁금해하실 텐데 i4 볼게요. 현재 재고가 거의 없고요. 페이스리프트 이후에도 할인이 거의 떨어지지 않아서 이건 재고만 있다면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할인은 정말 이미 max를 찍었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바로 i5 보겠습니다. 최대 할인 1,600만원까지 진행 중이고요. 무이자까지 가능한 차량이기 때문에 대기가 상당히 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모델 역시 발빠르게 움직여셔야 되고, 이렇게 높은 할인가로 이번 연도 안에 출고하고 싶다? 그러면은 빠르게 문의 주셔야 됩니다. 다음은 i7입니다. 7 시리즈와 동일하게 법인 할인 그대로 들어가고요. 무이자까지도 가능한 차량입니다. 여기다 BMW 파이낸셜 금융상품을 이용한다? 월납 100만원씩 8회차까지 지원이 되고요. 법인은 여기다 추가로 2회차 더 지원이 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한마디로 BMW에서 대표적으로 밀고 있는 대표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7 시리즈도 좋지만 i7을 같이 시승해 보시고 둘 중에 어떤 차를 선택할 거냐 라고 봐주신다면 7 시리즈도 분명히 좋은 차는 맞습니다. 그런데 i7이랑 같이 시승해 보신 분들은요, 다 하나같이 말씀하시길 i7이 압도적으로 7보다 좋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두 차종을 동시에 같은 날에 타보시고 비교해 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다음은 iX입니다. 요새 완전 대세죠. 유튜브에 난리난 차량인데 이 모델은 프로모션 조건이 항상 핫했고요. 난 무조건 전기차가 좋아, 그것도 최상급 전기차만 원해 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린 모델입니다. 그런 분들께는 iX60 모델이나 70 모델을 적극 추천드리고요. 이 차가 안 좋다는 사람은 솔직히 한 분도 못 봤습니다. 그만큼 훌륭한 차량이니까요. 이거는 빠르게 문의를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남자들의 심장을 뛰게 하는 M 시리즈죠. M이야 항상 말도 안 되는 높은 할인가를 유지하고 있는데 문제는 재고가 없습니다. 당장 출고될 차가 없어요. 남자들의 심장을 울려서 그럴까요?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원하고 있는 차량이고 입항량이 적은 모델이기 때문에 이 할인가는 그냥 참고만 해주시고 내가 당장 M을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문의를 주세요. 그러면은 최선을 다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11월 BMW 프로모션 종결이 났습니다. 구미가 확 당기는 모델도 있을 테고요. 아, 할인 좀 아쉬운데? 라고 생각되는 모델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데 어떤 모델이든 고민이 조금이나 되시잖아요. 그러면요, 저희 준카로 문의 주시면요, 현금 할부, 리스렌트 할 것 없이 모든 최대 프로모션을 다 취합해가지고 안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저희 신차는 준카 믿고 한번 맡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BMW에 이어서 벤츠 11월 프로모션 영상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BMW가 싫고 벤츠가 궁금하다 하신 분들은요, 다음 영상까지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